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써모스 심플 데일리 보냉백 7L. 지금 4% 할인된 18,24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7L 용량으로 실용적이고 블랙 색상으로 어떤 스타일에도 잘 어울려요. 시원함을 오랫동안 유지해주는 보냉 기능까지. 4위입니다. 한교동 캐릭터 쿨러백이 42% 할인된 14,910원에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보냉 가방으로 소풍이나 나들이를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도 예쁘답니다. 3위입니다. 민트색 ZOOLO 스마일 보온 보냉백은 피크닉과 도시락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거예요. 6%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기특한 가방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디에스 캠핑 피크닉 곰돌이 보온 보냉백으로 즐거운 나들이 준비하세요. 시원함과 따뜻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블랙 컬러 보냉 가방을 놀라운 가격 1,900원에 만나보세요. 캠핑, 피크닉 필수템 1위입니다. 5L 용량의 써모스 콤팩트 소프트 쿨러백 REQ-005K 블랙 색상이 21,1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시원함을 오래 유지해주는 보냉 가방으로 가볍고 컴팩트해서 어디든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